헤이 마.
나 뭐지? 나 뭐지?
아.
나 탱인가?
강제로 루시우 뺏어버리네.
아, 씨발, 루시하고 싶었는데 아깝다.
Heal heal.
뭐야, 뭐야, 실화야, 실화? 와, 방금 깨진 거 실화야?
메르시필 메르시필.
아, 메르시 진짜 필. 와! 야, 메르시 왼쪽, 메르시 왼쪽, 사주 왼쪽.
메카 터짐.
나이스. 나이스, 가자. 나이스.
Nice shot, nice 메르시 짤, 나이스.
아, 메르시 짤.
오케이. 후끈 달아올랐죠? 미쳤다, 미쳤다. 둠피 있으니까 존나 편하다. 야, 뒤로, 뒤로. 조, 조나 좀 너무 나갔다? 좀 위험할 수 있어?
형 살려주세요! 아!
들어와.
이제 흥분해서 온단 말이야.
다른 방어막.
루타일 짤. 겐지필.
와, 씨발.
호그 짤. 솜브라 솜브라 필.
나이스.
그렇지.
아, 버틸 만큼 버텨줬어. 시간 끌어줄 만큼 끌어줬어.
아이고 씨발. 개새끼 이걸 끌어버리네 호그.
파라 다운, 파라 다운, 파라 다운, 파라 다운, 파라 다운.
야, 메르시 우물, 메르시 우물, 메르시 우물에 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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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트. 오, 비트 안 쓰고 겐지를 잘라버려?
오, 미쳤네? 야타 미쳤네?
오,
이게 삼 일인가? 이게 버팀인가?
나 궁 있어.
하나, 둘, 셋.
야, 솜브라 났어, 솜브라 났어.
하였어. 호그.
잘 가고, 호구야.
나이스 비트 나이스 비트.
아!
가, 가, 가.
아, 파라 내가 먼저 끌었는데, 씨발.
아, 개새끼 존나 깝치네 자꾸 아까부터.
갈고리 명중률 지금 팔십 퍼센트.
나이스! 그냥 어퍼컷 날려버려 그냥.
턱주가리 그냥 씨발.
아, 파라도 끄는 로드호그의 갈고리.
오졌다.
조연아 근데 나 낙사시키려는 걸 또 잡으면 어떡해. <laughs> 그냥 죽는데.
형, 너 먹고 싶었어요.
어? 아 납도 임마. 어? <laughs>
일로 와! 아, 근데 여기 로드호그 별론데. 아, 뭐 해야 되지?
파라 개 솜, 솜브라 또 할라나?
디바가 좋지.
근데 히 케어가 너무 좋았어. 근데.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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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윈디 윈디 윈디. 내 이름은 윈디.
Let's get it.
그래.
파라 떴다, 파라 떴다, 파라 떴다.
토르비욘 있는데? 아, 솜브라 또 있네. 솔저 해야겠다.
오케이 컷. 파라 컷. 야, 파라 살린다 파라 살린다. 야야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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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아 힐 좀 주지. 아. 야 나 야타 물린다 야타 물린다.
아이 씨발. 메르시 짤인데.
실화가, 아.
메르시 원딜이야 쟤네. 원일.
오케이. 아 너무 정신이 없네.
나이스.
어, 솜브라 너무 아픈데?
어디로 뛰어야 될지 모르겠네. 아 나이스.
파라 다운, 파라, 파라컷, 파라컷.
메르시 반피.
아, 메르시한테 다 왔는데, 씨발, 아깝다. 너에게 다 킬을!
왜 이렇게 안 맞냐 솔저.
속도감 좋다. 야 오른쪽 사운드 오른쪽 사운드.
죽여버려. 솜브라 이 개새끼 어디 있어.
야, 살린다.
힐량 미쳤다, 힐량 미쳤다.
어, 응.
아하.
다 막아버리기.
아, 딜이 존나 딸려, 근데.
아, 씨. 아, 뭐가 좀 나쁜데? 어, 파라필, 파라필.
비트 나이스. 야, 솜브라, 솜브라, 솜브라. 아, 씨. 야타 죽었다. 아이고.
아, 이게 안 되냐.
아, 진짜. 비벼야 돼! 안 돼! 제발! 아, 맥크리 씨발 에임 좆된다.
아, 메리.
존나 못 쏜다.
아, 저 이걸로 안 돼? 아니, 이거 힐러 메르시 하면 죽이면 되는 건데.
뭐야, 뭐야. 아, 왜 안 비웠어?
뭐 하고 있어. 아, 너무 앞만 봐, 우리 팀.
아, 존나 비비고 있었는데. 아.
아우, 발 아파. 할 수 있다.
로드 있다.
호구 잠. 왜 이게 소리가 안.
라인 바꿀게.
소리짤.
전화 방벽, 방벽, 방벽.
파라필, 파라필, 우리 위에 파라필.
아, 얘 끌려. 아.
아.
아, 메르시랑 보였어. 파라필, 나이스. 살린다, 살린다.
가자, 가자.
가자, 바로.
아, 뭐, 뭐 이렇게.
메르시 짤.
아, 파라, 씨발, 아.
나이스, 나이스. 토로 잘랐다.
머리 빠짐.
아이고, 빠져.
아, 진짜, 씨발, 뭐.
아이고. 힘들, 힘들겠는데?
맥클이 뒤졌었네.
아.
아, 자, 궁으로 파르시만 끊어라, 제발.
아니, 씨발, 아나 힐을 안 넣어, 씨발. 아.
또 교를 까먹어? 아, 이거 화물 들어갔어. 이거 거점 들어갔어야 되는데. 아니, 이거, 아.
아. 이거 파란색 잡아갖고, 아, 로드 처리가 안 돼, 이거? 안 됐나? 나이스.
아, 그것도 파라 살렸어? 파라 공 빠짐.
야, 메르시, 메르시 안 돼?
미친 새끼.
조연아, 조연아, 뒤로. 조연아, 뒤로. 예. 야, 야, 들어와, 들어와. 맥 들어와라, 저거. 아.
나 저 버려, 버려, 버려.
아. 한조 잘랐다. 아, 맥 위치 너무 안 좋잖아.
나발총 개새끼들아.
나이스.
와, 진짜 겨우 이긴다, 진짜.
아. 아나.
와, 너무 힘들다, 진짜, 씨발. 와.
아나가 존나 잘했고, 맥, 루시우 저 새끼는 왜 자꾸 이 층에 올라가서 힐 주지도 않네.
와, 진짜.
파르시 빡세네.
파라 때문에 진짜 너무 빡셌다, 진짜.
아.
와.
존나 고통받았네.
메르시 파라라 그냥 떨어지더라, 미친놈이.
와. 새끼 좀 쏘는 새끼야.
진짜 메이 미쳤다, 씨발, 이 새끼도.
새끼 좀 하는 새끼네. 아.